제가 전갈에 쏘인 청년에게 말했습니다. 요한아, 너는 아프리카산 전갈에 쏘였대. 의사는 말하기를 내가 두세 시간 더 살기 어렵다고 해. 그런데 요한아, 내 이야기 잘 들어봐. 나는 오늘 아침에 이사야 성경을 읽었어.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라고 되어 있어. 내가 전갈의 독을 이기려면 힘이 필요해. 그런데 성경에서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고 했어. 저는 말씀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정말 많이 보았습니다. 한 번은 제가 집에 있는데 아프리카 라이베리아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이와이에프에서 대학생들이 일 년 동안 휴학하고 해외에 가서 봉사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미국에 살던 한 청년이 해외 봉사를 지원해 라이베리아로 갔습니다. 하루는 이 청년이 밤에 자다가 누군가 바늘로 자기 발을 콱 찔러 아 하고 잠이 깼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니 아무도 없어서 뭐지 하고는 다시 잠을 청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이 청년이 함께 활동하는 봉사단원에게 말했습니다. 야, 어젯밤에 자다가 누가 바늘로 내 발을 콱 찌르는 것 같았어. 형, 그거 전갈 아니야? 야, 웃기지 마. 우리 방에 무슨 전갈이 있어? 시간이 흐르면서 이 청년의 속이 자꾸 울렁거렸습니다. 오후 세 시쯤 되어 속이 불편해서 화장실에 가다가 도중에 쓰러져 일어나질 못했습니다. 사람들이 깜짝 놀라 뛰어가서 보니 청년의 눈동자가 뒤집히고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얼른 차에 태워 병원으로 급히 갔습니다. 의사가 그 청년을 보더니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그냥 데려가세요. 살 수 없어요. 도와주십시오. 안 돼요. 그냥 가세요. 제발 도와주십시오. 이 사람은 전갈에 쏘였어요. 쏘였을 때 바로 와도 살까 말까인데 왜 이제 왔어요? 이제는 살 수 있는 길이 없어요. 데려가세요. 다른 병원에 찾아갔지만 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 번째 병원에서도 똑같이 말했습니다. 죽어도 괜찮으니 제발 입원시켜서 뭐라도 해주십시오. 간청해서 청년을 병실 침대에 뉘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숨이 멎었습니다. 바로 심폐소생술을 시행해 심장이 다시 뛰었지만 혈압이 이십 밀리미터 에이치지까지 떨어지고 체온이 십칠 도까지 떨어져 죽은 사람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라이베리아에 있는 봉사단 지부장이 저에게 전화해서 울면서 말했습니다. 목사님, 최요한이가요, 죽어가고 있어요. 이 사람아, 진정해. 무슨 일이야? 좀 차분히 이야기해봐. 예, 진정하겠습니다. 최요한이가요, 최요한이가요, 전갈에 쏘였어요.
의사는 두세 시간 살기 어렵대요. 한국에서 라이베리아까지 비행기로 한두 시간 만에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니 의사나 약을 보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너무 막막했습니다. 그때 내 마음에 성경 말씀이 하나 떠올랐습니다. 제가 지부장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요한이하고 통화할 수 있는가? 예, 있습니다. 라이베리아 지부장이 전화기를 최요한에게 건넸습니다. 요한아, 박 목사님이야. 전화 받아. 제가 최요한에게 말했습니다. 요한아, 나 박옥수 목사야. 내 목소리 들려? 예, 목사님. 이 청년이 라이베리아에서 더우니까 방문을 열어놓고 모기장을 치고 봉사단원들과 함께 잠을 잤습니다. 그런데 모기장이 작아서 자다가 발이 모기장 밖으로 나가 전갈이 쏘고 도망간 것입니다. 그때 바로 병원에 갔어도 살기 힘든데 한참 지나서 쓰러진 뒤에 갔으니 살 가망이 없었습니다. 전갈의 독이 이미 심장까지 퍼져서 심장이 멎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제 마음에 떠오른 말씀이 있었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성경은 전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칠십 년쯤 전에 사해 근방에서 양을 치던 목동이 잃어버린 양을 찾으러 다니다가 동굴을 발견했습니다. 목동이 안으로 들어가기가 겁이 나 돌멩이를 주워 안으로 던지자 쨍그랑하고 항아리 깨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동굴 안으로 들어가서 보니 항아리 안에 양피지에 쓴 성경이 들어있었습니다. 그 지역의 동굴 안에서 기원전 이에서 삼 세기경에 손으로 베껴서 적은 구약 성경 사본들이 다수 발견되었습니다. 그 내용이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성경과 똑같습니다. 구약 성경은 처음에 모세 등이 기록한 한 권이었고 그것을 사람들이 베껴서 성경이 점점 많아졌습니다. 그 후 중세의 구텐베르크가 금속 활자를 발명해 성경을 대량으로 발간할 수 있었습니다. 전해지는 이야기로는 구텐베르크의 어머니가 성경을 갖고 싶어 했지만 당시에는 성경이 손으로 일일이 베껴 쓴 것이어서 일반 사람들은 소유하기 힘들었다고 합니다. 구텐베르크가 어머니의 소원을 들어드리고 싶어서 연구해 금속 활자를 만들었고 제일 처음 찍은 책이 성경이었다고 합니다. 그것을 구텐베르크판 성경이라고 부릅니다. 지금은 성경이 여러 언어로 번역되어 출간되지만 내용은 다 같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거짓말하시지 않습니다. 아프리카 라이베리아에서 한 청년이 전갈에 쏘여 죽어가고 있는데 의사는 두세 시간밖에 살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 청년을 위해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때 내 마음에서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제가 전갈에 쏘인 청년에게 말했습니다.
요한아, 너는 아프리카산 전갈에 쏘였대. 의사는 말하기를 내가 두세 시간 더 살기 어렵다고 해. 그런데 요한아, 내 이야기 잘 들어봐. 나는 오늘 아침에 이사야 성경을 읽었어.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라고 되어 있어. 내가 전갈의 독을 이기려면 힘이 필요해. 그런데 성경에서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고 했어. 요한아, 하나님은 절대로 거짓말하시지 않아. 내가 하나님을 앙망하면 하나님이 새 힘을 주셔. 그러면 전갈의 독을 이길 수 있어. 최요한이 자신이 죽어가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버지가 생각났습니다. 자신이 라이베리아로 올 때 미국 댈러스 공항에서 비행기를 탔는데 그때 아버지가 배웅하러 나와 자기를 따뜻하게 안으며 요한아 잘 갔다 와 하셨는데 그 품에 한 번만 더 안기고 싶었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다가 전화로 제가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최요한이 살 가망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제가 한 이야기를 마음에 받아들였습니다. 하나님을 앙망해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앙망합니다. 그러다 잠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복구하는 데에 도움이 되셨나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